예, 우리 황혜진 선생님. 예, 제가 우리 황혜진 선생님 닉네임을 파리의 여인이라고 <laughs> 남겨놓았는데 그만큼 좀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 그날 이제 밤에 그 파리에서 선생님 카톡을 받고 조금 의아했었던 것보다는 이렇게 국제적으로 이렇게 유명해지고 있나 내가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, 어쨌든 황혜진 선생님께서 그날에 통화를 하시고 오시게 된 계기도 있으실 테고 또 공부하시면서 느끼게 된 어떤 소감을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네.
네네. <clears throat>
저는 사실 운명이라는 거를 크게 믿지는 않았던 사람 같긴 해요.
음,
근데 이제 그 파리에서 마지막 날 밤에 제가 힘든 시기도 있었었고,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떠한 일을 하면은 해야지 꾸준하게 제가 이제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제 스스로의 어떤 자아 성찰의 그런 시기에 있었는데, 저도 원장님의 목소리를 듣고 또 원장님과 대화를 나눠보면서 와, 이분이다라고 딱 이렇게 확신이 든 거는 사실 없었던 것 같긴 해요. 살면서 크게.
음,
그래서 이 동성애에 대해서 어떤 그런 끌림이 강한 사람이 많진 않았는데, 그 원장님에 대한 그런 강한 끌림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타로를 잘 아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이쪽 분야에 대해서 지식은 없지만, 이분에 대한 확신 때문에 이제 과감하게 결정을 하고 또 이제 했는데, 이 공부하는 기간 동안에 일단 너무 행복했었고, 저는 이제 성격이 목표 지향주의자이기 때문에 딱 뭔가 목표가 정해지면 되게 이제 그쪽으로 가는 스타일인데, 원장님과 함께라면 제가 지금 배운 게 많이, 제가 스스로 학습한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자신감은 덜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가 중요한데, 제가 오늘 원장님과 앞으로 함께하는 그 과정과 여정이 굉장히 또 행복하고 또 잘할 수 있을 거라는 또 막 믿음이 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기간이 또 기대가 되고 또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아유, 감사합니다. 수업하시는 내내 좀 즐거우셨나요?
너무 재밌었고, 스스로가 좀 많이 치유가 되는 부분도 있었었고, 알게 모르게 정말 저에게 되게 존재감이 강하신 분으로 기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아우, 감사드립니다. 네네. 아유, 고맙습니다. 우리 선생님의 목표는 어디까지일까요?
네, 저는 이제 핸드폰에다가 저의 이제 목표와 제 끌어당김의 법칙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 카페에서 어떤 분이 그 수익을 공개했는데 월 1,300 이렇게 적어놓은 걸 봤었거든요. 그래서 그 1,300을 목표를 향해서 진짜 좀 다른 사람에게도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. 아유, 선생님의 월 1300, 예, 꼭 이루시길 바라면서 우리 선생님도 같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